얘는 수컷입니다.
예, 수컷입니다.
그리고
위에서부터 자르는 거 아니에요?
좀 약간 얄쌍한 것 같아서 원래 제가 아까 외형만 보고서 볼라 그랬을 때 약간 이렇게 퍼져서 얄쌍해서 예, 여쭤봤었어요.
예. 아, 수컷이?
진짜 왜 이렇게 못하냐.
그래서 사투리죠. <laughs> 아, 이게 힘들면 사투리가 나오는구나.
그런가 봐요. 당황하거나.
당황하거나 힘들면.
또 가슴 지느러미 있는 사이에까지 해서 오, 네, 터졌네요.
오우, 뭐가 나오네요? 터졌구나.
했다가 안 잘리는 부분에서 45도 틀어가지고
예. 오케이.
심장.
아까 본 게 얘기했잖아요. 도주머니?
심장은 터질 수밖에 없다.
피가 고여있네.
터지면 이렇게 피가 나온다.
예. 어우, 피 엄청 많이 나왔네요.
지금 이게 제가 위를 자른 것 같고요. 요 위를 자른 것 같습니다.
예, 이
자, 선생님들 다 하신 분들은 자, 그 시료들은 그대로 두시고 그 싱크대에 가서 장갑 뒤집어 벗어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손 씻고 자리에 앉으시면 복도 영상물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간, 엄청 큰 간.
이게 또 수컷은 이렇다고.
근육, 아까 왜 있는지는 아직 모른다 했죠?
네, 근육. 네. 저는 왜 있는지는 모른다고. 여기도 여기는 이제 담낭 간이 이렇게 간이 크다 보니까 요 담낭이 이렇게 쌓여져 있다고.
예. 예. 이 색깔 다른 부분이 담낭.
네, 색깔 다른 부분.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예.